무엇보다 면역력이 중요한 지금 마늘, 양파, 대파에 고기까지 듬뿍 넣어 만든 차돌박이 볶음이에요. 초간단한 레시피인데 영양가는 가득 담았답니다. 아 하세요. 재료 준비: 차돌박이, 양파, 대파, 마늘, 간장 일, 굴소스 영 점 오. 마늘은 편 썰고 양파는 두껍게 채 썰고 대파는 세로로 네 번, 가로로 한 번 잘라줘요. 중간 불로 불을 올리고 팬에 기름을 두른 뒤에 마늘, 대파, 양파를 넣어 볶아주세요. 고기를 넣고 고기가 팔십 퍼센트 정도 익었다고 생각이 들면 간장 일, 굴소스 영 점 오를 넣고 후추를 뿌려 볶아주세요. 그러면 완성! 정말 간단하죠? 기분이 저기압일 때는 고기 앞으로 가라는 말이 있죠? 힘든 날을 마치고 나에게 주는 포상으로 그냥 구워 먹어도 맛있는 차돌박이에 마늘, 양파, 대파를 듬뿍 넣어 차돌박이의 고소한 기름에 달달달 볶은 차돌박이 볶음이에요. 입맛이 없을 때 고기 반찬이 먹고 싶을 때 손님 대접에도 좋은 차돌박이 볶음입니다. 차돌박이가 없으면 대패 삼겹살, 우삼겹, 앞다리, 뒷다리 다 괜찮아요. 깻잎까지 준비하면 완벽한 한상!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궁금한 요리나 먹고 싶은 요리가 있으면 댓글로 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